희한하지.
백조가 뭐야? 부리 봐라. 엄청 길다.
응, 응,
아, 고기가 있는갑다.
응. 잡아먹은 게 있나? 발 시린데. 아, 웬 발이 시린데, 그래.
음.
아이고, 아이고, 잡았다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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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았다. 어, 고기 있네.
잡았다, 저 뭐고? 어, 고기가.
아, 그래.
음,
여기도 고기가 있어.
그래. 그, 저, 저,
어, 그러니까.
그, 저, 그 사이로 있는가 보다.
예리한 눈으로.
이렇게, 아이고. 그거 먹고 배가 부르나? 더 먹어야지.
발로 하는 게 고기를 움직이게 하는가 봐.
응, 응, 음, 음.
숨어 있으니까 발로 물기, 그지?
그래, 안 움직이지, 숨어.
그러니까 숨어 있으니까 고기, 어, 다 먹네.
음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그지?
응, 응.
움직이니까. <laughs> 기술 좋네.
머리 써가면서 해야지.
음. 낚았다, 낚았다. 아, 잽싸게.
와와와.
음, 순식간에 막.
오늘 여기서 소식하겠군.
촥. 저녁거리는 막 충분하게 나와. 다리를 봐라. 움직이니까 물결에 고기가 놀래가지고. 아, 멋지다.
귀엽다.